이천이십사 K리그는 쿠팡플레이와 함께.
반갑습니다. 칠 라운드 프리뷰를 시작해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경기는 분위기가 좋지 않은 양팀이 만나는데요. 전북현대와 광주에프씨 간의 맞대결입니다. 현재 삼 무 삼 패로 올 시즌 승이 없는 전북과 지금 사 연패 수렁에 빠진 광주가 만나는데요. 전북은 페트레스쿠 감독 사임 이후에 국내 코치진 체제로 치른 첫 경기에서 강원에프씨에 이 대 삼 패배를 당하면서 충격요법에도 실패한 모습이었죠. 네, 전북은 지금 실점률이 계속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고, 뭐 이날 경기도 어, 김진수 선수가 퇴장 징계로 출전할 수가 없고 홍정호 선수는 여전히 부상이기 때문에 출전할 수 없는 부분이 좀 아쉬운 상황이죠. 네, 광주는 사 연패를 당하고 있는데 그 네 번 내리지는 동안 반등의 계기가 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지난 김천전에도 상당히 고전하는 경기를 펼쳤고요. 광주도 역시, 어, 퇴장 징계로 나올 수 없는 선수들이 있는데 골키퍼 김경민 선수가 이날 경기까지 못 나오고 안영규 선수도 지난 김천전에 퇴장을 당하면서 출전이 불가합니다. 상대의 효율적 압박과 이런 부분을 풀어내야 되는 그런 숙제를 안고 있고 최전방 공격수에 대한 고민도 여전히 있는 것 같죠. 다만 이정효 감독은 십 연패를 당하더라도 광주의 색깔을 유지하겠다면서 뚝심을 보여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지난 시즌은 전북이 삼 승 일 패로 우세했고요. 예상 스코어는 어려웠는데 일 대 일 무승부를 보겠습니다.
저는 전북이 이길 것 같아요. 너무 오랫동안 지고 있기도 했고 무조건 이기려고 아득바득 할 것 같아요.
해야지.
저는 광주. 그, 아, 누가 급하냐를 따지면 전북이 안정을 찾아야 되는 건 맞는데 누가 더 나은 위치에 있냐라고 보면 광주가 더 나은 위치인 것 같아서 그래서 광주 이 대 일 골랐습니다.
음. 음. 아, 알겠습니다. 네, 다음 경기는 서울과 포항의 두 번째 경기인데요. 올 시즌 서울의 지휘봉을 잡은 김기동 감독이 처음으로 친정팀 포항을 만나네요. 서울은 이날 경기 이제 원클럽맨 레전드 고요한 선수의 은퇴 경기로 치러지는 이 경기인 만큼 필승을 노리고 있고요. 지난 대구전 때 아쉽게 브이에이아르 끝에 득점이 취소되면서 승리를 거두지 못했죠. 무승부를 기록하고 말았는데 그래도 일 라운드 패배 후에 다섯 경기 연속 지금 패배가 없는 서울입니다. 그렇지만 아직도 김기동 감독의 축구가 자리 잡기 위해서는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해 보이긴 하는데, 어떻게 보면 이날 이제 포항과의 그런 만남에서 어, 김기동 감독의 축구가 좀 자리 잡는 뭔가 이 분수령이 되지 않을까 그런 또 느낌도 있습니다. 어, 지난 경기 때 대구전에서 이제 부상을 당한 김주성 선수가 이제 부상 여파로 조금 출전이 어려워 보이는 상황이기도 하고요. 반면에 포항은 태아 드라마 아르테아, 뭐 별의별 닉네임이 지금 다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사 승 일 무 일 패로 예상을 뒤엎고 지금 리그 선두를 달리고 있는 포항인데요. 정재희나 뭐 김인성 이런 선수들의 발끝에 힘입어 극장승이 지금 많죠. 지난 대전전 때도 팔십 분까지 지고 있다가 뭐 나머지 시간 동안 역전을 하면서 또 승리를 승점 삼 점을 따내는 또 저력을 발휘했죠. 양팀 모두 올 시즌은 사 실점으로 최소 실점의 시즌을 보내고 있는데 지난 시즌에도 팽팽했어요. 삼 무 승부를 든 양팀이었습니다. 예상 스코어는요, 이것도 어려웠는데 <laughs> 이 대 영 서울의 승리를 보겠습니다. 기동 매직.
저도 이 대 영 서울 승리를 예상했는데 포항에 나오는 선수들이 그 몇몇 선수들을 제외하고 다 이제 김기동 감독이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선수들이잖아요.
아, 그치 그치.
그리고 특히 이제 영입된 선수들이 공격을 이끌고 있는 상황이면 모르겠는데 사실 기존의 선수들이 다 공격을 이끌고 있는 상황이란 말이에요.
음, 그치 그치.
그럼 이제 그만큼 잘 알기 때문에 그만큼 잘 막을 거라 생각해서 이 대 영 서울 승리 보고 있습니다.
음,
저는 무승부 봤습니다. <laughs> 근데 골은 많이 넣, 들어갈 것 같아요. 이 대 이.
이 대 이.
네.
아, 재밌겠네. 누가 먼저 골을 넣을 것 같아? 서울 포항 이게 중요하다.
아, 골 먼저 넣는 거는 서울이 넣을 것 같은데 포항은 네, 포항은 따라잡을 것 같아요.
이 대 영으로 이기다가 이, 와. 그러면은 김기동 감독이 그거를 하다가 이제 그걸 <laughs> 당하게 된다는 얘기구나. 아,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네, 세 번째 경기 이제 울산과 강원이 만납니다. 삼 위와 오 위의 맞대결인데 두 팀 모두 뭐 흐름은 굉장히 좋습니다. 울산은 이제 대전전 완패 후에 심기일전 끝에 수원에프씨의 또 완승을 거두면서 분위기가 또 확 살아났고요. 뭐 이런 걸 보면 강팀은 연패를 허용하지 않는다라는 말이 딱 들어맞는 울산이라고 볼 수 있고요. 여전히 이동경 선수의 발끝은 매섭습니다. 사월 이십칠일에 이제 입대를 앞두고 있는데 그 전까지는 울산을 위해서 좋은 흐름을 이어갈 것 같고요. 뭐 지난 경기 주민규까지 골맛을 봤기 때문에 울산의 공격력은 이제 계속적으로 좋아질 거로 예상이 됩니다. 강원도 만만치가 않아요. 강원은 이제 K리그 현 시점에서 가장 분위기가 좋고 흐름이 좋은 팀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는데 윤정환 감독의 공격 축구가 자리 잡은 모양새죠. 벌써 뭐 올 시즌 여섯 경기밖에 안 했는데 지난 시즌과는 확연히 달라진, 너무나도 달라진 모습으로 공격 축구가 자리 잡은 강원에프씨인데 이상헌이나 양민혁 국내 공격 자원이 기대 이상으로 활약을 해주고 있고, 어, 보통 이제 포백에서 오른쪽 풀백으로 뛰고 있는 황문기 선수, 황문기 시프트가 아주 강원의 핵심 전술로 지금 올 시즌 잘 운영이 되고 있고, 뭐 때에 따라서 뭐 중앙 미드필더나 공격적으로 윙 아니면은 뭐 기존의 풀백 자리도 모든 자리를 다 완벽하게 소화를 하면서 황문기 선수가 강원의 그런 돌풍을 이끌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외국인 선수죠. 야고나 웰링턴 이런 선수들이 좀 더 터져줘야 좀 더 이제 강원이 더 강팀으로 거듭날 수 있을 것 같고, 윤정환 감독은 지금 굉장히 흐름은 좋지만 이런 좋은 흐름을 오히려 더 경계한다고 지금 이야기를 하네요. 어, 지난 경기 때는 가브리엘 선수가 명단에서 제외가 됐는데 뭐 작은 부상이 있었다고 하고, 수비의 핵심이었죠. 김영빈 선수는 어, 훈련에 이제 좀 참여를 해서 복귀를 앞두고 있다고 합니다. 지난 시즌은 이 승 일 패로 울산이 우세했고요. 울산 홈에서 강원의 승리가 언제인 줄 알아? 마지막이? 이천구 년이랑 이천십이 년. 이천십이 년 오월이 <laughs> 마지막 울산 원정 가서 승리를 따낸 강원의 성적이기 때문에 이번 경기 만약에 강원이 승리한다면은 십일 년 십일 개월 만에 울산 원정에서 승리를 따내는 강원이 되겠고요. 저는 예상 스코어로 십이 년 만에 승리를 보겠습니다. 이 대 영 강원의 승리를 봅니다.
저도 근데 강원이 이길 거라고 생각했었어요.
오.
강원이 잘하고 이상헌이 진짜로 약간 넣, 때리면 넣어요.
아, 너무 음. 음.
그냥 때리면 넣어요.
저도 강원 승 생각했는데 아니 그 진짜 조직력이 생각보다 너무 좋더라고요.
아, 그래? 어.
공도 잘 돌리고 그 전반까지 몰고 올라가는 그 힘들이 제가 강원이 후반부 힘이, 힘이, 힘이 없다고 했잖아요.
장난 아니야. 음, 음. 어, 없었지.
근데 서울전 기점으로 확 달라진 것 같아요.
아, 아, 그치. 그때 이제 일 대 일로, 어.
네, 맞아요. 일 대일로 비길 때 그때 와 후반까지 계속 몰아치는 거 보니까 와 다르다 이 생각 딱 들더라고요.
맞아, 맞아, 맞아. 아니, 뭐 그 당시 이제 두 번 전 프리뷰 전까지만 해도 뭐 윤정환 감독님도 아, 지금 버틸 힘이 없다라고 인정했었거든.
그죠?
어, 근데 그걸 이제 곧바로 또 수정이 되네. 셋이 다 <laughs> 강원을 이긴다고? <laughs> 알겠습니다. 네, 다음 경기는 올 시즌 다크호스끼리 만납니다. 제주와 김천이 제주에서 만나는데요. 제주는 현재 사 위고 김천은 깜짝 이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제주는 삼 연승을 노리고 있고요. 전북을 홈에서 잡은 뒤에 까다로운 인천 원정까지 승리로 장식하면서 현재 연승 행진을 달리고 있습니다. 칠 득점으로 뭐 공격은 뭐 크게 화려하진 않아 보이지만 벌써 시즌 삼 승째를 거두고 있고요. 뭐 반대로 말하면 공격력이 좀 더 올라와야 된다고도 볼 수 있겠네요. 뭐 김학범 감독의 축구가 조금씩 조금씩 자리를 잡아가고 좀 끈끈한 모습도 계속적으로 좀 보여주고 있, 있었거든요. 최소 최근 경기 두 경기 동안은. 네, 그러면서 좀 더 앞으로의 경기가 좀 더 기대가 되는 제주라고 볼 수 있고요. 김천은 뭐 제주도 물론 체력을, 강한 체력을 바탕으로 하는 축구라고 볼 수 있지만 김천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이십 대 초중반 선수들이 뭐 주를 이루면서 뭐 타이트한 축구를 지금 보여주고 있는데, 지난 라운드 광주 상대로는 정정용 감독의 전술도 좀 돋보였죠. 그래서 김천과 제주 굉장히 좀 막상막하 박빙의 승부가 예상되고, 지난 시즌 성적은 없습니다. 예상 스코어는 일 대 일 무승부를 보겠습니다.
저는 김천이 또 이길 것 같아요.
와, 아, 그래, 김천 잘 맞춰.
왜냐면은 이게 제주에는 눈에 띄는 선수가 유리조나단밖에 없단 말이에요.
음. 음.
근데 김천에는 눈에 띄게 활약하는 선수가 너무 많아요. 김현욱도 있고 강현묵도 받쳐주고 네, 너무 많아갖고 김천이 너무 우세할 거라고 생각해요.
음. 음. 아, 강현묵 잘하더라.
예빈 피디가 했던 파악들을 이어서 얘기를 하자면 김대원이라는 선수가 주- 다 지난 경기부터 나오기 시작했단 말이에요.
아, 맞아, 맞아, 맞아.
근데 김대원이라는 선수는 볼캐리를 확실하게 해주고 잘 찔러주는 선수란 말이에요.
음.
근데 이 선수가 들어오니까 그 주변 선수들이 살아나기 시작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저는
아, 바꿔야 되나?
이 대 영, 이 대 영 김천 승.
<laughs> 이 대 영. 알겠습니다. 다음은 수원에프씨와 대전하나시티즌의 경기인데, 어, 양팀 모두 분위기가 좋지는 않습니다. 수원에프씨는 개막전 승리 후에 지금 승점 삼 점을 추가한 경기가 한 경기도 없고요. 공수 모두 좀 불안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수비는 이제 최근 세 경기에서 팔 실점을 당했고, 지난 울산전에는 이제 포백에서 쓰리백으로 전환을 해서 경기에 나섰지만 또 삼 실점 하면서 굉장히 불안정한 모습을 보여줬어요. 공격도 지금 뭐 이승우 선수가 두 골, 그리고 뭐 나머지 선수들이 뭐 한 골씩 넣고 있는데 외국인 선수의 득점이 지금 전무합니다. 뭐 몬레알 같은 선수는 여섯 경기에 나와서 공격 포인트가 하나도 없고, 안데르손? 어, 그 친구는 지금 뭐 도움 하나 기록하는 것으로 지금 나와 있는데, 아, 이 외국인 선수들이 좀 받쳐줘야 수원에프씨가 좀 살아나지 않을까. 대전은 지금 오 라운드에서 울산을 잡으면서 기세가 좀 올랐지만 또 육 라운드 포항전에 또 역전패를 당하면서 분위기가 조금 더 안 좋아졌습니다. 그것도 또 더 안 좋아진 이유는 또 수비진의 실수로 동점골을 허용하고 경기 막판에 역전골까지 허용하면서 뼈아픈 패배를 당했죠. 네, 수비 축구를 기본으로 하지만 뭐 찬스가 날 때는 좀 더 적극적으로 공격을 시도해야 될 것 같아요. 좀 기록을 찾아보니까 여섯 경기에서 슈팅 숫자가 뭐 마흔한 개밖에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뭐 한 경기 일곱 개의 슈팅도 때려내지 못하고 있는 상황인데, 뭐 그런 걸 보면은 조금 더 이제 승리하기 위해서는 어쨌든 골을 넣어야 되기 때문에 좀 더 공격적으로 나서야 될 필요성이 있어 보이네요. 지난 시즌에는 이 승 일 무 일 패로 수원에프씨가 우세한 시즌이었고, 뭐 다득점도 좀 예상이 되기도 하지만 그래도 예상 스코어는 일 대 영 원정팀 대전의 승리를 봅니다.
저희, 저도 이게 제일 어려운 매치였는데 대전이 그래도 이 대 일로 이길 것 같다는 생각을 했거든요.
어. 음.
아, 이승우가 육 라운드 때 그 조현 골키퍼한테 막히고 나서 그 머리 맞댄 장면 있잖아요.
음. 어, 아. <laughs>
그 장면, 그런 장면들이 되게 많이 나올 것 같아요. 이창근 골키퍼가 선방하는 그런 그림들이 많이 나올 것 같아서 오히려 대전에서 지금 일 라운드 때의 모습이 한번 나올 때 시기가 되지 않았나.
음. 음.
좀 저돌적인 축구를 하던 그때의 모습이 나올 때가 되지 않았나.
음. 음. 전북전.
네, 싶습니다.
음.
저도 대전의 승리 일 대 영?
일 대 영.
일 대 영 승리 보겠습니다. 대전이 지난 경기에는 포항한테 졌는데 그 골들이 진짜 말도 안 되게 먹힌 거란 말이에요.
음. 그치.
전부 다.
그치.
근데 그때 포항이 압박했던 선수들 보면 뭐 정재희, 김인성 막처럼 경기 초반부터 뛰더라도 끝까지 계속 압박해줄 수 있는 선수가 그런 역할을 해줬는데 수원에프씨는 사실 그 정도 역할을 해줄 수 있는 선수가 없거든.
음. 음. 없지.
이승우 말고는.
음.
공격에서 힘이 좀 딸리지 않을까.
알겠습니다. 마지막 경기는 칠 위 인천과 십일 위 대구에프씨와의 맞대결인데, 인천은 제주전엔 패했지만 분위기가 나쁘지 않다고 해요. 뭐 무고사의 득점도 공격자 파울로 불렸고, 또 다른 장면에서도 뭐 브이에이아르을 보지도 않았고, 뭐 그런 장면들 때문에 인천 구단은 화요일 날 구 일이었죠. 구 일에 이제 뭐 협회에 공문을 보냈다고 해요. 그리고 신진호 선수가 훈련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뭐 당장 출전은 쉽지 않지만 계속 이제 몸을 끌어올리면서 출전을 준비 중이라고 하고, 뭐 조성환 감독은 어린 선수들의 기세가 좋아서 굉장히 그런 부분에서는 흡족해하고 기대를 많이 하고 있다는 이야기도 들었습니다. 네, 대구에프씨는 지금 뭐 좀 상황이 좋지 않죠. 서울전 때에도 최원근 감독을 좀 비판하는 그런 걸개도 많이 걸렸던 모습이고요. 뭐 세징야 선수의 상태가 관건일 듯한데, 뭐 세징야 선수가 지금 우리 나이로 이제 서른여섯이구나, 우리 나이로. 그래서 뭐 비단 이번 경기뿐만이 아니라 올 시즌에 세징야의 컨디션이나 몸 상태가 뭐 지난 시즌에도 그렇지만 굉장히 좀 대구에 큰 영향을 주지 않을까. 근데 그런 게 또 시즌 초반에 좀 빨리 왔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근데 물론 이제 대구가 슬로우 스타터였잖아, 작년에도. 어, 지난 시즌 좀 그랬고 조금 더 이제 좀 지켜봐야 되긴 하겠지만, 그래도 지난 시즌과 좀 다른 게 이제 작년에는 이제 세징야가 조금 힘들어할 때 이제 고재현이 좀 잘해줬는데 올 시즌은 고재현도 좀 터지지 않는 것 같아. 어쨌든 대구가 지금 되게 좋지 않은 상황인데, 뭐 이날 경기, 이번 경기를 기점으로 좀 더 살아날지 아니면 조금 뭐 부진이 오래 갈지 그거에 조금 걸린 경기라고 보는데, 지난 시즌은 지금 일 승 이 무 일 패로 굉장히 팽팽했어요. 그래서 예상 스코어는 아, 그래도 이제 분위기를 많이 따라갈 것 같아요. 이 대 영 인천, 홈팀의 인천의 승리를 보겠습니다.
저도 이 대 영 인천 승리 보겠습니다. 그거랑 더불어서 잔디 영향이 좀 클 것 같아요.
어.
대구는 이제 기성용이 극찬하는 잔디인데 인천은 기성용이 제일 나쁘다고 하는 잔디니까 그런 데서 나름 좀 차이가 있지 않을까.
아, 그치. 홈 어드밴티지가 그런 면에서 또.
홈 어드밴티지가 <laughs> 그런 면에서 있지 않을까.
아, 근데, 근데 인천 선수들도 힘들어해. <laughs> 예민 피디는.
그러니까요.
저는 대구가 이길 것 같습니다.
와.
대구가 한 번쯤은 또 이기지 않을까라는 생각이었고, 둘을 이렇게 비교를 해봤을 때 오히려 이쪽이 조금 더 가능성이
음.
음, 대구승.
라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
아, 좋습니다.
이번 매치는 좀 저는 좀 어려웠어요.
어, 나도 좀 어려웠어.
진짜로.
강원 울산도 강원이 이긴다고 했지만 잘 모르겠고 사실 <laughs> 서울 포항도 잘 모르겠어 사실. 뭐 축구가 뭐 예상대로 가는 것도 아니니까 한번 또 재밌게 경기를 한번 칠 라운드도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경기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